하머리카락가 누가 쪼물쪼물했 나올까? 어. 아 아파 아빠. 느껴져? 아, 아빠! 먹어, 먹어. 아빠. 너 맞아요. 언열심 저요? 좀전시해요 아, 좋겠 하어떻가돌아가는거야 어, 하얀색으로 그 도색까지 이나머가 색깔은 무이색깔이 알아요? 이거, 제가 이거, 제가 이거, 제가 이거, 제가 이거, 제가 마젠타. 가 이거, 제가 이 제가 이거, 제가 이거, 마젠타 마 제가 이거, 제 제가 이거, 제 제가 이거, 제가 이 제가 이거, 제가 이거, 제가 이제거제거 이거, 제가 이거, 불라식근감럼 어, 그 쭈쭈 나오는 거야. 아무도안 빠지는 거. 조금 그렇죠? 진짜. 아니야. 아니야. 이시죠 마젠. 너네 아프고 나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? 요시 아, 스파이더맨. 와, 아, 스파이더맨. 아, 오케이, 어쩌면. 렛츠 고. 어. 제가 첫 태화 처음은 문을... 아이스크림. <laughs> 귀여워. <웃음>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<왜> 보여줘. 보여줘. 조금 얼굴이 타는데. 스파이더맨. 너네 앞까서구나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? 맞춰봐요. 카라멜이야? <laughs> no, no. 어? 모르겠어. 자 먹어볼게요. 지금 먹어볼게. 음. 저데아몬드 있는 거. 아 진짜 더러. 아 진짜 더러. 아 진짜 더러. 아, 너네 앞부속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? 입술 잘 봤어요. 역시요 이거 보여 귀아까서못 먹겠다 제 한번 아 니네 <laughs> 수런이요 <laughs> <이유>? 그런 내가 먹야다수이머리카 이거 누가 해 아파? 아파 느끼아 먹어 먹어 <웃음> <웃음> 아빠 아니, 앞머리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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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앞머리 다 뜨다! 어, 어, 귀여워! 아, 있네? <laughs> 귀여운데? 쿠라 이거 <laughs> 다 먹겠어! 아, 네. 다쿠라내 머리만 들고 어나 문제 같대 아, 빠 아빠! 사쿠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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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이사랑 같이 찍었는데요. 예나? 대기 대기. 예, 연기. 연기할 거예요. 제일 라면? 제가. 조금. 아, <laughs> 가지 <마>. 이렇게. 가지마! 이렇게. 제가 여신이라고. 어? 제가 여신 맞아요. 저는 여신이요저요좀는저시예요 아, 저는. 저다 저는. 저리 could you take